사선을 칠 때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게 어디다 치는지 모른다고 얘기해요. 센스 그룹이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됩니다. 한국말은 의미를 주는 단락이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유치원생이라고 그냥 가정을 할게요. 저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 콩쥐팥쥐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애들이 와, 좋아요 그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학생이라고 가정을 하죠. 근데 제가 교수인데 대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이 상대성 이론을 설명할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애들이 이상하게 느낄 거예요. 근데 똑같은 얘기를 다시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이 상대성 이론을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아무도 안 이상해요. 여러분들은 글을 읽었을 때 이상하면 내용이 이상한 거면 이상하겠죠. 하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으로 이상한 것은요, 내용이 아니에요. 센스 그룹이에요. 초등학교 애들은 지적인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한 단위 정도로 얘기해 줘야지 의미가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아이들이 어, 여러분이구나 알아요. 오늘은 어, 오늘이구나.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콩쥐팥쥐 이렇게 하면 다 알아들어요. 그런데 대학생 정도 되잖아요. 그럼 공부해온 세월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한 단어로 이해가 되지 않아요. 뭉쳐서 이해가 돼요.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이 이러면 이해가 돼요. 그런데 대학생들한테 잘 가르치겠다고 잘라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교수님이, 그럼 머리가 더 망쳐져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힌트가 있네요. 센스 그룹은 사람마다 다르구나. 그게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한 단어씩 끊어서 이해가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두 단어씩 끊어서 읽는 게 잘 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세네 단어 찍어서 읽는 사람이 잘 있고요. 센스 그룹은 남이 거 가면 안 돼요. 자기 센스 그룹만 나를 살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아니라 내 센스 그룹을 찾잖아요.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요, 번개 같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센스 그룹을 찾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알려드릴게요. 그림이 나타나요. 로마군에 의해서 이렇게 그림이 나온다니까요. 이건 성공한 거예요. 이걸 센스 그룹이라고 그래요. 예루살렘의 모든 집이 이렇게 집이 있어요. 불태워지고 파괴되었지만, 와, 불태워지고 파괴되네요. 이게 센스 그룹이면 머릿속에 이런 그림이 가능해요. 잘못 치잖아요. 그림이 안 나와요.